얘기는 같이 만들어가면
한 번, 두 번, 세 번 막 이렇게 깨끗하게 막 이렇게 장만해 주시네요. 아유.
이래야만 시간이 없게 오래돼요.
예.
지금 전에도 많지만은 지나가는 거 뭐 우리 그런 게
안녕하세요, 노라야미입니다. 자, 여기는 강구항입니다. 자, 오늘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. 자, 강구항 전경 한번 보시죠. 예, 딱 갈매기 날아다니고, 자, 앞에 보이는 동광어시장, 요 바로 앞에 난전에 수산물들이 어떤 것들이 나와 있는지 한번 같이 가시지요. 야미 고고!
지치가 이렇게 맛있어?
지치가 한 마리 되겠어요.
쥐치 한 마리 있네. 이거는 가자미,
예, 도다리요. 가자미 아니고 도다리.
도다리, 도다리.
예. 이게 안에 같으면 한 15만원씩 돼요. 제 거짓말 안 합니다.
저거 맛있어.
그거는 장사고 나는 잡아오기 때문에 고객들한테 배부르게 줘요.
굽는 거.
아구도 다 살아있어야.
오늘 다 잡았는 거예요.
와,
요새 이제 한참 지철에 맛있을 때 어제는 사람은 많고 고기는 적고.
아, 어제 사람 많았어요?
<laughs> 예.
어제 무슨 날이었어?
어제 날씨가 좋았잖아.
예, 어제 사람 많이 왔어요. 목요일 치고. 그래, 일찍 하는 사람 사가지고 가고, <laughs> 늦게 오는 사람 못 사고.
아구 저거는 어떻게 팔아요?
4만 원이야.
한 마리예요?
아니.
통에.
통에.
한 마리는, 이게 4만 원 받으면 뭐 63삐등 지겠네.
아니, 아, 저 한 통에 한 달에 4만원, 예.
<laughs> 한 달에, 한 달에.
우와우. 저걸 어떻게 하노? <laughs>
이 아저씨 했잖아.
우리 지금 산 거잖아요.
이래 사가시가 어떻게 해요?
어떻게 해먹지?
<laughs> 아우찜도 해 먹고,
아, 이거 칼로 잘라 아구찜 해먹고.
아니, 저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해?
예, 아우찜 해 먹고, 뭐, 아우,
아니, 냉동실에 넣지 마.
아, 뭐.
아, 저기면은 냉동실에 넣어야 되겠다.
이건 뭐요, 진짜 맛있는 거.
집회 같은 경우는 채반에서 하루쯤 말리면 더 꼬들꼬들하게.
이거는 어디 뭐 잠자는 고기도 아니고, 예, 오늘 아침에서 딱 그다음에,
하긴 베란다에 말려도 돼.
하루 말렸다가 삐뚤삐뚤 하면 칼로 딱 난도질 해놨다가 저기 뭐 손님 오고 그러면 아구찜 해먹으면 되지.
냉동실에 안 넣고 해?
예.
냉동실에 넣어야지, 이제 그게.
아, 하루 말랐다가 해?
예.
어.
하루 저기 해가지고 조금 깨끗하게 하면 살도 안 풀어지고 괜찮아.
아유, 아구찜 대짜 시키면 5, 6만 원 가잖아.
쫄깃쫄깃.
예.
산 거지.
예.
한 마리만 5, 6만 원 받는
그렇죠. 산데 저희는 해물 줄 몰라가지고 이거를.
하면 됩니다.
하면 되지.
하면.
그냥 저기 하면 되지. 그러면 아니면 맑은 탕으로
와.
맑은 탕.
오.
물 좀 넣고 고춧가루 좀 넣고, 그지? 그것만 탁탁 썰어서 넣어도.
이야.
이거 하나 끓는데 30초 걸려요.
와. 그러면 어르신 이거는, 이거 도다리 이거는 한 달에 얼만데요?
그래요. 예, 도다리는
8만 원이래.
다른시.
저 안에 같으면 한 15만원 남겨달라고요.
예.
나 하면 내가 10만원 받지만 8만원 해줘요.
와, 이거.
8만원 해주면 한 8비 시컷 먹어요.
와, 한 달에 이거 도다리, <laughs> 야, 8만원. 와.
5만 원 이상 안 팝니다. 나는 반절만 받는다.
어르신 이거 한 달에 이거 몇 마리인데요?
10마리인가 11마리인가 그래요.
아, 그래요? 저희도 그러면은 요거 한 달에 요거 손질 좀 해주세요, 그렇게.
아까 이렇게 보면 알 거예요.
예.
어, 이거 살아있네, 진짜.
우와.
움직여.
저희도요, 한 달에 4만원에 구입을 했습니다.
그래도
양 진짜 뭐 <laughs> 많다.
이 사진 다 산 거야.
한 달에.
이거?
예. 가가 다 나눠 물라고 해요.
도다리 팔려버렸어요. 이거 하나 그때 15만원씩 8만원.
살았는 거 귀하잖아요.
<laughs> 팔려버렸어.
가격도 좋고.
예.
어, 모르겠네. 뭐 장사가 너무 잘 되네. 없어서 못 파네.
물 좋고 가격이 좋잖아요. <laughs> 그래, 뭐 금방 나가지.
응. 안 그래도 저기
예.
이거는 아구는 시장에서 사 먹으면은 입에 붙어 못 먹어요.
응.
이게 서울로 가지고 이 안에 등 부분 내리고 바람에 싸게 해주고 이래야 돼요.
두 마리, 두 개 10,000원이라. 내가 사봤어.
있는 동, 이거 말이 있는 동 말이에요.
응? 나는 이렇게 기라고.
이거 말이.
응. 아니, 아래도 이렇게 정도 있어. 그래, 안 사오는 이제 할미가 이야기하는 사람 못 오더라고. 뭔 이야기를 그렇게 했대요. 그럼 나
아구 애하고 저거 위.
여기다,
뭐, 그저, 뭐, 그렇지, 내가 뭐 진다고 했는 거 아닌데.
저 진이 막 저래 나와야 되네, 그지?
그래, 시자서는,
잠깐 이거 언제 다 해요? 해라, 안 되겠다. 한시 다 돼가요.
위를 손질을 꼼꼼하게 진짜 그렇게 하시네요. 와.
이거 봐요.
근데 어르신 이거 아구 애하고 위하고 이거는 바로 먹어야 되지, 집에 가가지고. 예.
이제 한 마리에 하나야 요거 하나하고 애 하나.
예.
그래 이제 묵을 만침 하고 또 냉장 금융식에 넣으면 묵을 만침 막 그래가 맞춰가지고 해놓으면은.
예. 아, 근데 위하고 이거 애는 냉동해 놓으면 이거 좀 별로잖아요.
에이,
괜찮아요?
이거 같이 들어가야 돼. 열 때 이거 두 마리 같으면 창자 하나, 애 하나, 창자 하나, 애 하나, 요 두 마리야.
예, 예. 예.
그럼 네 개 들어가지. 그래가 나중에 한 대씩 이렇게 꺼내가지고 꺼내 먹으면 돼.
저기 얼마예요? 4만 원. 아, 한 대야. 아, 요렇게 한 대야 4만 원이야.
예, 그거 알 가져가면 안 돼. 응.
어르신께서 막 꼼꼼하게 손질해 주십니다.
이렇게 한 바퀴 만들려고 이래.
한 번, 두 번, 세 번 막 이렇게 깨끗하게 막 이렇게 장만해 주시네요. 아이고.
이래야만 시간이 이렇게 오래돼요.
예. 감사합니다. 포장 완료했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현지에 오셔가지고 직접 잡아오신 어르신의 아구 경험해 보세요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자, 여러분들, 강구항에서 갓 잡아온 살아있는 아구를 이렇게 팔팔 끓여 가지고 아구탕을 끓이고 있습니다. 집에서도 간단하게 아구탕 그냥 끓일 수가 있습니다.
아구 살도 봐. 쭈. 와사비 간장에다가. 아구수유, 아구찌.